개혁주의 관점으로 본 변화산 사건. 개혁주의는 변화산 사건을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주권과 구속사역의 완결성을 확증한 핵심 사건으로 봅니다. 그리스도의 신적 영광과 주권 확증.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고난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자신의 본래적인 신성을 잠시 보여주신 것입니다. 이는 예수님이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합니다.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나눈 대화는 곧 닥칠 십자가의 죽음, 별세에 관한 것이었습니다. 이 대화를 통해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 계획의 핵심이며 구속사역의 완성을 위한 필수 과정임을 강조합니다. 율법과 선지자의 완성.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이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자입니다. 이 둘이 나타나 예수님과 대화한 것은 구약 성경 전체 율법과 선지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고 완성되었음을 상징합니다. 베드로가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 초막을 짓겠다고 했을 때 하늘에서 그의 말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. 이제부터는 모세와 엘리야의 권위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유일하고 최종적인 권위임을 선언한 것입니다. 새 언약의 계시. 결론적으로 변화산 사건은 옛 언약의 중보자들 모세, 엘리야를 뛰어넘는 새롭고 영원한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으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시입니다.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. 마태복음 17장 5절.